쫑쫑입니다. 쫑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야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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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엠비, 오이. <laughs> 영현한 맘에 따라 해본 거고요. 자, 오늘 컨텐츠는 두구두구두구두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. 저도 모릅니다. 뭐 할지 모르겠는데요. 어, 책 읽기? 몸에 퀴즈 맞추기. 그게 좋겠네요. 가져오겠습니다. 안녕. 자, 여기 몸에 대한 책을 가져왔습니다. 자, 문제 첫 번째 퀴즈. 나이가 들면 왜 머리카락이 하얘지나요? 왜 하얘질까요? 퀴즈. 잘 맞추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머리를 부딪히면 왜 혹이 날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은 보내주세요. 이제 어려운 거 나갈게요. 상처가 났을 때 피는 어떻게 나, 어떻게 멈추나요? 어떻게 멈출까요? 정답 아시는 분은 올려주세요. 사 단계 문제. 뭔가? 사 단계, 삼 단계? 웃으면 왜 몸이 좋아질까요? 정답 아시는 분은 적어주세요. 음, 쥐는 왜 달려날까요? 댓글로 보내주세요. 이제 할 게 없습니다. 이제 잘 풀었으면 이제 역사책으로 가보죠. 고고! 잠깐, 여기서 댓글은 꼭 길게 달아주는 거 잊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. 고! 알았습니까? 자, 퀴즈의 기본 역사책인데요. 더 기본적인 거. 조선태, 조선 태종의 세 번째 아들은 누굴까요? 정답 아시는 분은 적어주세요.
조선 태종 바로 알려드릴까요? 네, 알려드릴게요. 세종대왕님인데요. 위대한 한글. 빰빠밤. 다음 문제. 하나가 된 나라를 꿈꾼 민족의 지도자는 누구실까요? 기대해주세요. 맞춰주세요. 페스탈로치는 무엇을 하는 사람일까요? 정답 아시는 분은 쪄주세요. 이제 역사랑 다 풀었으면 좋은 사람이 됐을 텐데 이걸 한 개 풀어야 됩니다. 형제들은. 최초로 동력 비행기를 발명한 건 누구실까요? 이건 형제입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그리고 이 역사책이랑 이거 두 개랑 사자성어 오만 원 잊지 마세요. 안녕.